분위기죠, 분위기. 우리가 정상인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밥을 먹다가 예를 들어서 누가 뒤에 와가지고 아, 네 집에 도둑 들었어 하면 놀래가지고 그때 밥입맛 뚝 떨어지죠. 밥 생각 안 나잖아. 그거는 이제 우리 몸에 갑작스럽게 긴장 상태를 유발한 거예요. 그래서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은요, 입맛이 없어져요. 그런 긴장 상태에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는 중요한 게 그 긴장 상태를 해결하는 데 모든 게 집중을 해요. 그래서 입맛도 없어져요. 그래서 우리가 가끔 가다가 뭐 머리가 쭈삣쭈삣 한다잖아요. 이제 이런 부분은 다 바로 긴장 상태, 교감신경이거든요. 그 다음에 소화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음식을 먹어서 체할 가능성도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식사하는데 분위기가 좋은 게 좋죠. 근데 우리가 정상인도 그러는데 우리 암 환자분들은 여러 가지 어떤 항암을 한다든지 그 외에 이게 암이라는 스트레스 이런 부분이라든지 항상 불안증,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식사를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이렇게 즐겁게 식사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잘 안 돼요. 그렇다면 이런 감정적인 부분, 이런 부분들을 좀 풀어줄 수 있는, 저는 이제 우선으로 한 게, 저는 혼자 밥 먹는 것을 좀 피하는 것을 좀 권해요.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앉아서 뭐 즐겁게 대화도 하고, 이 대화를 하면서 좋은 이야기를 하면은 나도 모르게 식사를 하게, 맛이 있든 없든 분위기에 젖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. 그리고 또 하나, 이 식사를 할 때는 절대 안에서 기분 나쁜 소리, 걱정거리, 상대방을 비방하는 소리, 이런 부분들을 안 하고 화기애애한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좋고요. 또 하나는 사실 밥을 먹어도 지금 입맛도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음식 자체가 좀 먹음직스럽게 보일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때요? 음식을 다양하고 좀 구미가 당길 수 있는 이런 부분들, 또 드레싱류 같은 경우도 좀 보기가 좋게, 그래서 시각적으로 먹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 주는 게, 그리고 또 어떤 음식에 따라서 환자가 좋아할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환자 상태에 따라서 환자가 지금 항암을 한다. 그런데 우리 정상적인 밥을 주면 못 먹어요. 그러면 이럴 때는 뭐 죽 같은 것을 부드러운 것을, 아, 내가 이것을 먹으면 좀 소화가 되겠구나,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암 환자의 어떤 때인가, 항암을 할 때인지 아니면 방사선 할 때인지 또 이런 부분들을 뭐 수술할 때인지 맞춰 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해서 환자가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는 부분. 그리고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수면 같은 것도 관계가 많습니다. 잠을 저녁에 잘 못 자요. 특히 이제 항암한 분들은 이제 특히 수면이 나빠지는 패턴이 나빠질 가능성들이 많거든요. 이럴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밥을 먹으려면 먹기가 싫죠. 그래서 그러면 수면을 습관을 좋게 만들어 주는 거, 이런 부분도 환자가 좀 먹고 싶은 의욕을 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되고, 운동 같은 경우도 영향을 많이 줍니다. 운동을 좀 하고 나서 또 바깥에 나가면 햇빛도 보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, 그러면 들어와서 밥을 먹으면 입맛이 좀 더 돌아오잖아요.